안녕하세요, 요리세상입니다. 오늘 배추를 가지고 시원하고 맛있게 여름 백김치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먼저 썰어서 한번 절여 보겠습니다. 요게 묵은 배추거든요. 김치냉장고에 보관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주 가을에 그냥 넣어놓은 그대로 상태가 이렇게 좋아요. 소금 좀 풀어서 소금 한 80g 정도 되겠습니다. 이렇게 소금물에 하고 요 머리 쪽으로 소금을 이렇게 좀 넉넉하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해놓고 백김치에 들어가는 꾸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시마하고 칼칼하게 칼칼하게 고추, 홍고추 2개 넣어줍니다. 멸치하고 표고하고 넣어서 백김치 국물 잡아줍니다. 10분 끓으면 건지는 다 건지냅니다. 찹쌀가루 한 반 큰술이거든요. 반 큰술로 아주 약하게 해서 국물을 만들어 줍니다. 부드럽고 맛있게 배하고 배, 밤, 표고버섯, 당근, 양파, 파 이렇게 백김치에 들어갈 고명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
표고는 두꺼우니까 이렇게 편으로 씁니다. 이렇게 배하고 당근, 파, 표고버섯, 양파, 밤 반줌 넣어서 멸치액젓 1큰술 넣습니다. 매실액 1큰술 넣습니다. 마늘, 생강 다진 거, 마늘 다진 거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속을 버무려 줍니다. 빼면서 마늘, 생강하고 마늘하고 요래 넣어줍니다. 국물 한번 간을 멸치액젓 2큰술 넣고 나머지 간은 소금 1작은술 넣습니다. 설탕 넣지 않고 매실액 한 5숟갈 넣었어요. 백김치 아주 맛있게 담아봤습니다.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